시대 구미를 바꾸고 시장을 바꿀 구미의 새 희망입니다. 청와대 행정관과 경상북도 기획조정실장을 역임하면서 예산 전문가이기도 합니다. 우리 구미의 새로운 변화를 주도할 국민의힘 구미시장 후보입니다. 여러분에게 김장호 구미시장 후보를 자랑스럽게 소개합니다.
예, 위대하고 사랑하고 존경하는 구미 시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부영아파트에 계시는 시민 여러분, 오늘 좀 시끄럽게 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국민의힘 구미시장 후보 김장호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구미는 박정희 대통령께서 69년도에 구미국가 1산업단지를 조성한 이래 50여 년 동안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에 항상 선두에 서서 앞장서온 자랑스러운 지역입니다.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 세대가 여기 낙동강에서 기적을 이룬 정말 자랑스러운 지역입니다. 그래서 정말 저희는 경의와 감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최근 구미가 어떻습니까? 시민 여러분, 삶이 나아졌습니까? 인동사거리 거리에 가게에는 임대문의가 한 집 건너 하나가 있고 일공단에는 공장이 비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데, 도시의 위기인데 과연 지난 4년 동안 민주당 시장은 도대체 무엇을 했는지 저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첫째, 박정희 대통령을 지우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새마을을 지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역의 분열을 조장하였습니다. 두 번째, 구미시라면은 시민들을 위해서 프로젝트를 따와야 함에도 한 개도 아니고 여러 개 사업을 임금자치단체, 타자치단체에 빼앗기기까지 했습니다. 방산혁신 클러스터 창원에 빼앗겼습니다. 스마트 물류특구 김천에 빼앗겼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영식 의원님께서 유치한 시청자 미디어도 포항에 뺏겼습니다. 애플 R&D 센터, LG화학이, LG이노텍이 100% 전량 납품하는 애플 R&D 센터가 어디 갔습니까? 포항으로 뺏겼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이렇게 해놓고 그러면 시의 공무원들이 시청의 시장님이 열심히 해야 되는데 시민들의 경제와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열심히 해야 되는데 인사를 보면 시의 경제국장 자리를 4년 동안 6명이 인사를 했습니다. 6분이 했습니다. 평균 7개월밖에 안 했습니다. 다른 자리도 8개월이 까집니다. 이렇게 인사를 그냥 막 하니까 전문성이 있습니까? 기업인한테 서비스가 되겠습니까? 이래가지고 무슨 시민들을 위해서 경제를 살리겠다는 이야기입니까? 반드시 이번에 바꿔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우리 구미는 도시의 위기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왜 그러냐? 포항시의 금년 예산이 3조 100억을 돌파했습니다. 구미시의 금년도 예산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1조 5,600억 밖에 안 됩니다. 절반밖에 안 됩니다. 1조 5천억이나 차이 납니다. 포항시하고. 이게 도대체 기가 찰 노릇 아닙니까? 이래서 지난 4년 동안 이 민주당 정권에 민주당 시장에 우리가 한번 맡겨봤더니 도대체 무엇을 했는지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장호 니는 뭘 할 거냐? 도대체 뭘 할 거냐? 이렇게 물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구미의 희망을 가져야 한다고 봅니다. 이 인근에 여기 바로 인도에서 13km 멀리 떨어져서 신공항이 들어옵니다. 이 신공항을 구미공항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공항철도가 확정이 됐고 북구미IC에서 구리JC까지 고속도로가 확정이 됐습니다. 이것을 그냥 가만히 두면 또다시 제2의 KTX 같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지금 금년하고 내년도에 국토부가 용역을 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선을 끄면, 한 번 선을 끄면 다시는 바꾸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대응을 해야 되고, 그래서 우리 동구미역이 여기나 장천이나 여기 와야 되고, 북구미 IC에서 구리 가는 그것도 구미 발전에 연결이 되어야 됩니다. 그것을 그래서 이 산동 옥계 이쪽에서 출퇴근할 수 있도록 길을 만들고 국제도시를 만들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시아의 중산층들이 구미 와서 내려서 여기서 일을 하고 즐기고 힐링할 수 있는 그런 도시로 가야 우리 구미가 젊은 일자리들이 생기고 또 다른 인구가 늘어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것을 반드시 하겠다는 그 그림을 제가 그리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포항 예산이 3조를 돌파했는데 구미 예산 3조 시대를 조기에 달성하겠습니다. 저는 교부세 과장도 했고 행정안전부의 재정과장도 했고 12조 예산을 다룬 경상북도의 기획예산실장을 3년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예산을 많이 따오겠습니다. 이걸 어떻게 따오느냐? 민주당 시장이 4년 동안 여당일 때도 못했는데 야당이 돼가지고 프로젝트를 따오겠습니까? 저는 교육 전문가, 과학 전문가, 산업 전문가이신 김영식 의원님과 함께 윤석열 정부에 우리가 압도적으로 지지해서 윤석열 정부를 찾아가서 돈과 프로젝트를 많이 따오겠습니다. 여러분! 돈과 예산과 프로젝트를 많이 따오려면 여기 계시는 우리 강동 지역에 계시는 주민 여러분, 저 김장호뿐만 아니라 우리 도의원 후보, 시의원 후보를 100% 압도적으로 지지해 주셔서 우리 구미가 다시 보수의 성지로 다시 자존심을 되찾고 윤석열 정부의 힘을 실어주고 그래서 당당히 찾아가서 저희들이 요구하겠습니다. 그럴 테니까 반드시 오늘부터 출정식이 되었는데 13일 남았습니다. 헷갈리지 마시고 흔들리지 마시고 우리 국민의힘 후보들을 압도적으로 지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그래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예, 그렇게 해줄 것이라 믿고 제가 선창을 하면 후창을 하면 해주십시오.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또 넘길랍니까? 하면 택도 없다! 이렇게 좀 해주십시오. 자, 또 넘길랍니까? 감사합니다.
네, 중앙과 지방의 풍부한 경험과 인맥을 가진 정말 구미의 새로운 일꾼, 새로운 희망입니다. 시장을 바꿔야 구미가 바뀐다. 변화의 주역 국민의힘 김장호 시장 후보에게 여러분 힘찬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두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구미시장과 경상북도지사 3선 3선을 지낸